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천마루부동산입니다. 오늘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반갑고 환영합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물건에 앞서서 아직까지 제천마루부동산 좋아요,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만 꼭 눌러주시기 바라면서, 자, 지금부터 오늘 소개시켜 드릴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은 그 하소동, 제천시 하소동에 그 소재하고 있는 커피숍. 아마 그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면 다 아시리라 짐작은 가는데요. 하소동 커피홀릭 그 커피숍, 어, 커피숍의 면적은 이백오 점 칠사 평방미터, 평수로는 약 육십사 평 정도가 되고요. 아, 위치는 그 용두 사거리 그 홈마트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, 아파트는 제천, 어, 하소동 그 주공 이 단지 이백칠 동 바로 맞은편에 소재하고 있는 건물이라고 보면 됩니다. 자, 지금 나오고 있죠? 자, 그럼 간단하게 일 층 커피숍을 봤고요. 어, 잠시 뒤에는 이 층 그 마라탕, 마라탕 그 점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외부 영상이 나오고 있는데요. 어, 지금은 그 외부 영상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실 거는 청전동, 왕암동, 하소동, 시청 가는 방향, 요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, 바로 요 인접거리에 건물이 소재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. 자, 이 층 그 마라탕 집으로 사용하고 있는 점포고요. 아, 물론 여기도 면적은 그 이백오 점 칠사 평방미터 육십삼 평으로 되어 있고요. 물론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답니다. 아, 일 층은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다는 거 제가 빠뜨렸네요. 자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. <clears throat> 아, 물론 어, 영상 후반부에 가서 좀 더 자세한 거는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층 점포 내부를 보고 계시는 거고요. 아, 평수가 육십사 평이고, 어, 저기 뭐야, 그 지금 마라탕 집을 운영, 이 층은 마라탕 집, 아래층은 커피숍인데, 어, 뭐 매출은 뭐 그 타 점포 부럽지 않을 정도로 상당한 매출이 그 오르고 있는 두 점포랍니다. 지금은 그 건물 외부의 그 사진을 보고 계시고, 어, 사진하고 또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요. 그 하소동, 어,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게 청정동 방향으로 가는 방향이고, 우측이 시청 가는 방향, 좌측이 왕암동, 그리고 이 앞쪽이 하소동이랍니다. 바로 저 건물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자 방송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. 자, 지금부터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천천히 영상 봐주시면서요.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, 어, 숫자 상태대로 다시 한번 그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일 번 <clears throat> 시청 방, 시청으로 가는 방향, 이 번이 청정동으로 가는 방향, 삼 번이 왕암동, 사 번이 하소동입니다. 자, 그럼 대략적으로 이렇게 해서 봐주시고요. 어, 그러면 저 그 건물 전체적인 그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아, 건물의 소재지는, 어, 충청북도 제천시 하소동 육십 번지고요. 어, 지목은 대로 되어 있고 면적은 구백구십일 평방미터, 평수로는 약 삼백 평 정도 되어 있고요. 어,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소로 이류 팔 미터에서 십 미터 도로 접하고 있고, 중로 이류 폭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건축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건축의 면적은 이백십 점 오오, 즉 평방미터, 즉 육십사 평 정도 되고요. 어, 일 층부터 사 층까지의 전체 연면적은 칠백구십육 점 오팔 평방미터, 연면적의 평수는 이백사십일 평이랍니다. 자, 지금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사, 삼 층에 있는 노래방이랍니다. 노래방의 면적도 이백칠십오 점 칠사 평방미터, 육십삼 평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물론 일 층 커피숍, 이 층 마라탕, 삼 층 노래방, 아주 그 건물 자체 내에 짜임새 있게 구성이 잘 돼 있어서, 어, 서로 간의 그 시너지 효과가 상당히 크답니다. 그리고 본 건물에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일 층을 제외한 나머지 층수를 이용하시는 분들께는, 어, 건물을 이용하는 데 큰 불편이 없으리라고 여겨지는 곳이고요. 자, 그러면 건축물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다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연면적까지 설명을 드렸죠. 일 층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, 이 층, 어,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, 삼 층 물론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요. 주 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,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답니다. 자, 사용승인 일자는 이천십육 년 시월 칠일자로 사용승인이 난 것이고요. 어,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그 영상을 조심조심, 아니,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고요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부 더보기란에 어, 자막, 자막 처리로서 해 놓을 테니까 그렇게 확인해 보시고요. 본 건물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또 매매에 관해서 질의할 사항이라든가 기타 문의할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제 연락처인 공일공 구공팔공 칠삼백 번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방송 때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.